벡스컴. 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벌써 오월입니다. 가정의 달이죠. 가장 지출이 많은 빡센 달입니다. 아직 미혼이신 분들은 그나마 덜하겠지만 가정을 이루신 분들은 어린이날, 어버이날, 여기에 와이프 생일이랑 아이들 생일까지 껴있다. 와, 그럼 완전 지옥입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네요. 암튼 다들 가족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오월 월간 견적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사월 한 달간 크게 이슈될 만한 사건은 없었고요. 씨피유 금액하고 그래픽카드 금액은 찔끔찔끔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기는 한데 뭔가 체감이 될 만큼 확 가격이 떨어지거나 하지는 않았고요. 특정 제품군은 아주 조금씩 가격이 오른 것도 있네요. 씨피유나 그래픽카드는 단가가 커서 오르거나 내리거나 체감이 좀 큰 편인데 다른 제품들은 십 퍼센트 올랐다고 해봐야 몇천 원에서 만 원, 이만 원 정도기 때문에 크게 체감될 만한 수준은 아니고요. 그리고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출시가 되었는데 게임 성능만큼은 확실히 좋게 나온 것 같아요. 다만 게임 성능을 취하고 작업 성능을 버린 그런 느낌이죠. 게임에 완전 몰빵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걸 보면서 다음 세대 라이젠이 어떻게 나올까 굉장히 기대를 하게 만드는 제품이었네요. 그리고 이번 달에는 지포스보다는 라데온 쪽의 가격 인하가 아주 시원한 편입니다. 육천오백 엑스티는 이십만 원 중반대 제품도 나와 있고요. 육천육백은 사십만 원 전후로 아주 좋은 금액대를 보여주네요. 지포스와 라데온 같은 등급의 제품 가격이 같다면 대부분 지포스를 선택을 하시겠죠. 고민할 필요가 없을 텐데 라데온이 확실히 저렴한데 성능까지 더 좋다. 그러면 이때 고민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건 금액차가 얼마냐, 얼마나 크게 벌어졌느냐일 텐데 지포스의 저가형 모델로 여전히 현역에서 엄청난 수명을 보여주고 있는 지티엑스 일육오공의 경우 여전히 삼십만 원 전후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라데온 육천오백 엑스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만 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금액도 라데온이 훨씬 저렴한데 성능도 훨씬 좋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일육오공보다는 육천오백 엑스티 쪽이 확실히 좋습니다. 다만 그래도 나는 지포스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포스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들 반영해서 오월 월간 견적 구성을 해봤고요. 이번 달에도 역시 게이밍 키보드, 마우스, 벡스컴 장패드 세 가지를 월간 견적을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께 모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김포랑 일산 지역 직배송도 여전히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월간 견적 상품은 가격 변동이나 뭐 재고 유무에 따라서 부품이 수시로 변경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그럼 사십만 원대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만 원대의 그래픽 카드를 따로 달기는 어렵죠. 근데 비싼 피씨는 사기 싫고 롤, 던파 정도 또는 로스트아크나 디알을 사양을 최대한 낮춰서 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알맞는 게 바로 AMD의 르누아르입니다. 르누아르의 내장 그래픽 성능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앞서 말씀드린 게임들 돌리시는데 무리가 없고요. 사삼오공하고 사육오공의 가격차가 얼마 안 나서 사육오공지를 장착을 해줬네요.
사십만 원대 사양으로 가볍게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유튜브 감상용으로는 충분한 사양입니다. 램은 꼭 두 개를 장착해 주셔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니까 이 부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번엔 십이 세대 아이쓰리를 활용한 칠십만 원대를 가볼게요. 정품 쿨러를 사용하는 구성인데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만 원대 쿨러 하나 추가해 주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게임을 많이 설치하시거나 저장 공간이 여유 있었으면 하는 분들은 에스에스디를 오백으로 올려주시면 이백오십보단 훨씬 여유로울 거예요. 십이 세대 아이쓰리의 게임 성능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이 상태로 저렴하게 쓰시다가 나중에 그래픽카드를 좋은 걸로 바꿔주셔도 되니까 예산만 된다면 육십만 원대보단 칠십만 원대 구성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그래픽카드 등급을 올려서 알엑스 육천육백이 장착된 사양을 볼게요. 구십만 원대고요. 에스에스디를 기본 오백 기가로 올려주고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육천육백이 장착됐습니다. 알티엑스 삼공오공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알엑스 육천육백은 현재 사십만 원 전후의 금액으로 현 시점에서는 극가성비를 보여주는 모델이거든요. 저희가 사월 한 달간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꽤 판매를 해봤는데 아직까진 불편한 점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없네요. 제가 너무 민감했었나 싶습니다. 구십만 원대로 고사양 쓰리디 게임도 모두 플레이 가능한 사양이라서 풀옵을 꼭 해야 된다거나 프레임에 민감한 분들이 아니라면 가성비 좋게 쓰기 딱 좋은 사양입니다. 이번엔 금액대를 백만 원대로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텔과 AMD 두 가지 씨피유로 구성을 해봤고요. 그래픽은 여전히 알엑스 육천육백을 사용했네요. 알티엑스 삼공오공은 소개해드리진 않지만 지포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변경 가능하도록 추가해놨으니까요. 삼공오공을 원하시는 분들은 변경하시면 되는데 금액이 꽤 오를 거예요. 인텔과 AMD 두 시스템 거의 똑같은 구성인데 인텔 쪽이 오만 원 정도 더 비싸거든요. 씨피유 가격은 만 원 차이인데 보드 가격 차이 때문에 이렇게 벌어지네요. 예산이 된다면 인텔 추천드리고요. 에이엠디를 선호하거나 비슷한 성능이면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AMD 사양으로 하시면 됩니다. 게임과 작업 모두 가능한 구성이네요. 백십만 원대는 앞선 백만 원대 인텔 사양에서 메인보드를 비 육육공으로 변경을 해주고 에스에스디를 사타 방식이 아닌 엔브이엠이 방식으로 변경을 해줬습니다. 금액차가 크진 않아서 예산이 조금 남는 분들이라면 백십만 원대가 아무래도 낫겠죠. 백이십만 원대 구성도 인텔과 AMD 두 가지 사양이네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사용되었습니다. AMD 메인보드는 에이 오이공 보드고 인텔은 한 등급 더 높은 비 육육공 보드를 사용했네요. 에이엠디의 좋은 보드 쓸 거면 인텔 십이 세대 쓰는 걸 추천드리는 편이라서 이렇게 구성을 해줬고요. 취향이나 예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이파이브랑 오천육백 엑스에다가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조합하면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선 시원시원하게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PC방 안 가도 될 정도로 쾌적합니다. 이번엔 금액이 좀 올랐죠. 백사십만 원대 가볼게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육공 Ti가 사용이 됐네요. 삼공육공과 삼공육공 Ti 숫자는 비슷하지만 성능차는 꽤 있는 편이거든요. FHD 해상도에서 풀옵을 즐기고 싶거나 큐에이치디 해상도 모니터를 쓰신다면 삼공육공 Ti를 추천드립니다. 삼공육공 Ti부터는 확실히 차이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삼공육공 Ti 그래픽카드 한 장의 가격이 백만 원이 넘었었는데 아 다시는 그 시절로 안 돌아가길 바라야겠네요. 이번 구성은 백육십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칠공이 장착됐네요. 육십 Ti랑 칠십의 성능차가 확 체감될 만큼 크진 않지만 고해상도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삼공칠공이 당연히 좋고요. 게임용 컴퓨터는 가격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성비는 떨어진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삼공육공 Ti랑 삼공칠공의 가격차는 약 십오만 원 전후로 이 금액차라면 개인적으로 삼공육공 Ti를 추천드리지만 돈만 있다면 삼공칠공이 좋은 건 맞습니다. 이번엔 백팔십만 원대네요. 아이파이브 만이천사백 에프랑 삼공칠공 Ti 조합이고요. 삼공칠공 Ti 정도의 성능이면 웬만한 PC방보다 훨씬 좋은 성능 보여주고요. 고사양 스팀 게임들도 풀옵으로 시원하게 돌려주기에 이왕 맞추는 거 확실히 좋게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알맞는 사양이겠네요. 에스에스디는 오백 기가를 기본으로 해놓고 있긴 하나 일 테라랑 금액차가 크진 않아서 요즘에 일 테라로 맞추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용량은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번엔 백구십만 원대고요. AMD 오천육백 엑스랑 삼공칠공 Ti 구성입니다. 앞선 백팔십만 원대랑 비교해보면 메인보드가 좀 더 상급 모델인 박격포가 장착이 되었고 메모리도 올로아이 삼천육백 씨에이십팔 엑스엠피 램을 사용을 해줬거든요. 여전히 AMD 씨피유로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에이엠디로도 좀 좋은 사양을 뽑아봤고요. 이백에 가까운 금액대인 만큼 성능은 확실하게 잘 나옵니다. 이제 이백만 원대 사양 두 개 남았네요. 첫 번째는 아이파이브 만이천육백 케이에프랑 알티엑스 삼공칠공 Ti 구성입니다. 만이천육백 케이에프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은 몰랐는데 게임 성능과 작업 성능 모두 잘 나오면서 가격도 삼십만 원대다 보니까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구성 역시 엑스엠피 램이 사용이 되었고요. 메인보드는 박격포가 장착이 됐네요. 이 구성에서 이십만 원 정도를 더 보태면 다음 사양이 나오는데요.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삼공팔공이 장착됐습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는 물론이고 포케이 해상도도 문제없는 구성이고요. 고사양 스팀 게임을 포케이 백사십사 헤르츠로 돌리긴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스펙은 갖추셔야 포케이 돌리실만 할 거예요. 이 위로 삼공팔공 Ti나 삼공구공, 삼공구공 Ti 등 하이엔드급 그래픽카드들이 있긴 하나 이 구성들은 지금 당장 필요하신 게 아니라면 알티엑스 사천 시리즈의 소식을 한번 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월간 견적에 포함된 구성들 모두 안내를 해드려 봤는데요. 벌써 오월이라니 매번 느끼는 거지만 시간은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가정의 달 오월, 돈 나가는 오월 좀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는 집에서 게임이나 해야겠습니다. 주문 주시면 아주 꼼꼼하게 만들고 튼튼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점은 전화나 카톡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십칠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